안녕하세요. 미소식탁입니다. 오늘은 두부와 감자를 이용해서 두부 감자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자막을 확인해 주세요. 먼저 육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쌀뜨물 300ml와 멸치 15개, 다시마를 넣고 국물을 우려줍니다. 육수를 10분간 끓여주고 건더기를 건져내 준 다음에 육수에 양파를 깔아줍니다. 그 위에 감자를 올려줍니다. 쌀뜨물로 육수를 내면 국물 맛이 한결 구수해지고 감칠맛이 납니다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 2큰술, 마늘 1큰술, 맛술 1큰술, 후추 서너 번 톡톡, 고춧가루 2스푼, 고추장 2스푼, 물 100ml를 넣고 양념을 골고루 저어주세요. 끓고 있는 양파와 감자 위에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줍니다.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이도록 국물을 끼얹어 주세요. 감자를 먼저 끓이는 이유는 두부하고 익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두부를 올려주세요. 나머지 양념장을 두부 위에 골고루 또 뿌려줍니다. 양념장을 나눠서 넣는 건 한쪽에 양념이 치우치지 않고 골고루 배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양념이 잘 배이도록 골고루 끼얹어 줍니다. 두부조림이 다 완성되면 마지막에 버섯과 고추와 파를 올려줍니다. 칼칼하고 먹음직스러운 두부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 무더위에 많이 지치셨죠? 저녁 든든하게 드시고 힘내세요.